자, 불장을 의심한다면 투자를 부디 하지 말라. 우리 침팬지 형제들한테. 왜? 형제들의, 저도 침팬지였기 때문에 제발 앞으로 환란이 오는 몇 년이 오는데 불장에 돈 잃지 마라. 그냥 돈이라도 가만히 있고 앞으로 몇 년을 버텨라. 진짜 진심 어린 조언입니다. 불장이 원래 구십 퍼센트고 돈을 다 잃어요. 그러니까 제발 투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르면 사고 싸면 파는 것은 침팬지 투자자가 하는 전형적인 행동이다. 침팬지 투자라는 것은 워렌 버핏 형님 밈에서 시작된 거죠, 제가. 그래서 대중 여러분들을 욕되게 하거나 욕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 욕하게 해서 뭐 하겠어요? 기분 나쁘게 해서 쓴소리 해서 여러분들 제발 돈 잃지 말라고, 제발 돈 좀이라도 벌으라고 자꾸 침팬지 침팬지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침팬지였다고 했습니다. 그죠? 저도 이제 말 못하고 자꾸 자꾸 뭐 비명 지르고 웃기기 하고 이랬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대중 투자자들이 부디 투자 인문학을 배웠으면 하는 바람이 담긴 애교다. 불장을 대중이 의심할 때가 안전한 때고 모두가 확신할 때는 위험이 곧 찾아옵니다. 모두가 한 곳을 바라볼 때 균열이 시작되고 모두가 한 곳에 위치할 때 시장은 붕괴한다. 슴센세. 지금은 모두가 한 곳을 바라보지 않죠. 왜냐면 가다 절반 되돌리고 가다가 뭐 삼십 퍼센트 되돌리고 이러니까 기분이 나쁘잖아요. 아직 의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불장 초반에는 어떻게 한다 했어요? 처음에 칠십 퍼센트 되돌리고 오십 퍼센트 되돌리고 한댔죠. 초반에는 오르다 절반 되돌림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내 기분이가 썩 좋을 수가 없기 때문이다. 침팬지들 기분이 안 좋죠. 그래서 모두가 의심하는 자가 많아요. 내가 좀 사면 빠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불장을 의심하는 이들이 많다. 침팬지가 기분이 좋으려면 내가 사면 올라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절반의 되돌림이 아니라 절반의 되돌림이 한 절반이 아니라 한 이십 퍼센트 되돌림 이 정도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언제요? 고점이라고 했죠. 그 침팬지는 고점에만 기분 좋은 거예요. 투자 시장의 대부분은 여러분 마이너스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거의 투자 대부분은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소수의 시간인 오르는 시간은 뭐다? 코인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아니라 이제 팔아야 되는 환희의 시기라는 거예요. 그죠? 다수는 원래 투자해서 다 마이너스로 했죠. 근데 올라 내 기분이. 그러면은 뭐예요? 이때는 환희의 시기죠. 그 시기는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그때는 위기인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가격이 오를 때 여러분들 막 기분 좋을 때는 오히려 긴장해야 되고요. 가격이 빠지고 이럴 땐 나중에 비싸게 팔 걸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야 됩니다. 반대여야 돼요, 원래. 대중들은 환희 즉 빚만 갖고 싶고요. 어둠만 갖고 싶지 않다. 인내는 싫고 보상만을 원하고 고생은 싫고 쉽게 돈을 벌고 싶다. 그죠? 그렇게 그런 대중들을 모아 모아 모아서 한 방에 동물원 우리에다가 다 가둬버리는 게 바로 뭐다? 불장이다. 동물원 불장. 동물원 대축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저, 저, 저기, 저 대중들 다 몰려온다. 저 다 침팬지야. 다, 다 저 우리에다 넣어라. 쟤는 빛도 안 보이는 데 넣고, 쟤는 그나마 저 빛 보이는 데다 넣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아주 무서운 시기인 거예요, 여러분들. 빚진 사람들은 빛도 안 보이는 데다 넣는 거고요. 빚 안 지고 그냥 있는 돈만 다 날린 사람은 그냥 동물을 우리에 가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다시 오르면 또 사고, 다시 절반 되면 또 그때 팔고, 그러면 침팬지 기분이 미친 듯이 좋아지는 시기가 보름 정도 옵니다. 그때가 비로소 한두 달 있다 고점이다. 이때 한두 달 고점 행보를 해요. 이때 보통 대중들은 돈을 다 놔요.
대중이 기분이 좋으면 그땐 끝입니다. 대중이 투자자가 돈을 버는 투자 시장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인내하지 않는 자가 돈을 벌어가게 해주지 않는다. 쉽게 돈 벌려고 하는 자들에게 엄청난 벌을 내리는 것이 투자 시장의 정의다. 요행을 바라지 않는 게 좋다. 여러분들 산 정상에 빠르게 올라갈 방법이 있어요? 있죠. 우리 부모님이 정치인이야. 그러면은 그냥 저기 나라 거 좀 타고 헬리콥터 타고 이렇게 되면 됩니다. 아니면 뭐 금융 엘리트 태어나거나 그럼 돼요. 근데 대부분 그거 안 되잖아요. 그럼 방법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올레길로 천천히 올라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선물 투자 단타처럼 암벽 등장, 등반으로 다이렉트 코스로 올라가려다 떨어져 죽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이쿠 하면서 미끄러지고 했더니 낙사. 어이쿠 했더니 다리 부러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비도 없고 기술도 없는 일반 등산인이 갑자기 내가 나 이제 황정민인 거죠. 나 저기 히말라야 등반한다. 어, 나는 저기 등반가야. 이래가지고 장비 다 챙겨왔니? 이랬는데 어, 장비 안 가져왔습니다. 너 왜 반바지 입고 왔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여러분들 히말라야를 타나요? 능력도 없고 해보지도 않았는데 불가능한 거예요. 암벽 등반 너도 할 수 있다고 꼬시는 자들에게 여러분 제발 넘어가지 마세요. 그들한테 돈만 벌려주는 꼴입니다. 그들은 대중들이 암벽 등반 코스 들어가게 하고 입장권 수익 받는 사람들인 거예요. 뭐 제가 남들 뭐 하는 거에서 욕할 마음은 없지만 그냥 어 그게 여러분들이 하지 말라고 할 권한도 있는 거죠. 제가 누구 욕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굴 뭐 지칭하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거는 뭐 선물 권하는 분도 워낙 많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하나 지칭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또 제 권한이죠. 그죠? 제 채널이니까. 뭐 각자의 채널 하는 거니까 누구는 여기서 입장권 팔고 누구는 저 입장권 가지 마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천천히 동행하는 이들과 주변 꽃도 보고 산새도 보고 올레길로 천천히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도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무나 못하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투자가 제가 올레길 투자이기 때문에 하랑도반 대부분 나이가 이제 평균 나이가 사십 대 이상이 많은데 그분들이 투자 배워본 적 없고 암벽 등반 가르쳐갖고 암벽 등반 성공 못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올레길 코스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올레길 코스 방법을 하, 공부하는 게 하랑도반입니다. 그래서 산을 오르는 내내 여러분들 안개도 만나고 비바람 그리고 가파른 바위길도 만납니다. 그래도 급하게 가지만 않으면 여러분들 다 갈 수 있어요. 비바람 오면 여러분들 저기 고목나무 큰데 아래 숨으면 되고 안개 있으면 잠깐 쉬었다 가면 되고 여러분들 가파른 바위길은 서로 손잡아주면 되고 그죠? 근데 그거 안 하고 빨리 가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아, 안 되겠다. 나는 저 암벽 등반 코스 나 갈게. 또 빨리 가야겠어. 바로 떨어져 죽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 시장의 정의이자 금융엘리트의 배려가 여러분들 올레길 가는 사람들은 살려줍니다. 왜냐면 그 사람들은 떨어질 수가 없어요. 금융엘리트들도 이렇잖아요. 야, 세상에 우리만 살면은 좀 재미없잖아. 그래도 인간 좀 닌겐 좀 있어야지 하면서 또 살려줍니다. 그래서 그들도 욕심만 그득그득한 사람을 걸러낼 뿐이지 바위처럼 굳은 심지를 가진 이들은 모두 데려간다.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금융 엘리트고, 물론 제가 금융 엘리트가 아니니까 제 그냥 혼자만의 뇌피셜입니다. 이런 건 재밌자고 하는 얘기고, 네가 금융 엘리트 생각 어떻게 아냐? 저도 모릅니다. 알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슬로건이 포기하지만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 이거예요. 올레길로 포기하지만 않고 하루 한 걸음씩만 가면 산을 올라갈 수 있잖아요. 정상. 그래서 포기하지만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 여러분들 지난 사 개월 동안 이 얘기 계속 들었잖아요. 제가 포기하지만 않으면 절대 성공한다. 이십일 년 불장 안 넘었기 때문에 무조건 불장 온다. 지금 거기에 왔습니다. 견뎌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밥, 밥솥 통째로 드시면 된다. 그죠? 자, 리플 엑스알피, 아이오씨 이공공이 코인들 보면 리플을 이제 여러분들 이티에프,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블랙락 <clears throat> 사실 한 몸통이라고 했습니다. 블랙락이 뭐 안 한다고 하는데 분명히 합니다. 자, 에스이씨 소송 종료 기각 합의 이거 뭐 또 뭐 하는데 결국에 끝났습니다. 리플 아이피오 이거 하겠죠. 미국 일 티어 은행과 제휴하는 거 발표할 겁니다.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공식 발표를 할 거고, 미국 암호화폐로서 미국 세금 혜택 받는 것도 발표할 가능성이 높죠. 자본이득세 폐지를 엑스알피는 세금 안 낸다 이런 거. 자, 엑스알피 레저의 대규모 은행 채택 이미 되고 있어요. 발표는 안 나는 거죠. 엑스알피 이더리움의 뒤집기 시총 이 위로 올라간다 소리입니다. 알엘유에스디 시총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트위터, 일론 머스크 엑스알피와 엑스엘엠을 결제 코인으로 사용한다. 엄청난 호재죠. 트럼프 미국 부채로 암호화폐 화폐로 리셋을 해버린다. 미국 부채 여러분들 답이 안 나옵니다. 부채가 너무 많아요. 그냥 갚을 수가 없습니다. 뭔가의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서 뭘 하려고 했냐면 그 금동전을 하나 찍어요. 금동전을 찍는데 이거는 금동전 하나가 미국 부채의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동전이래. 그래서 요거 하나 찍어서 이 동전을 찍은 미국 국, 미국이 담보하는 동전을 찍어서 요거를 연준한테 갚어. 그러면 미국의 부채가 사라지네, 삼분의 일이. 이걸 하려고 했어요, 실제로. 이게 여러분들 코미디 같죠? 그냥 금동전 하나가 엄청난 가치를 지녔다고 미국 정부가 보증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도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암호화폐로 미국 부채 리셋하는 거 못할까요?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발칙한 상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대적 방향성의 시대적 명분이며 저는 그 소임을 이제 얼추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망한다는 소리가 아니라 이미 암호화폐를 탈중앙하고 진짜 사람들한테 세뇌시켜줬잖아요. 썩어가는 종이화폐 시대에서 암호화폐 넘어오는 명분을 해줬잖아요. 처음부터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없고 에너지 화폐가 없고 전기로 채굴하는 게 없고 그냥 갑자기 뭐 리플 엑스알피처럼 뭐 천억 개 찍어내, 뭐 이더리움처럼 아이씨오 해 이러면 세상 누가 코인을 믿겠어요? 무에서 유가 전기로 채굴된 비트코인 같은 상징성이 없으면 야, 그거 네가 찍어낸 거야 이럴 거 아니야. 아이씨오 너 비탈릭 쟤네가 찍어낸 거야 안 믿을 거 아니야. 그래서 암호화폐 시대에 이 상징성을 열어주는 포탈 같은 존재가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저는 이 소임을 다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세상이 열렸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메이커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 내용들은 제가 하랑도반분들한테 나중에 한번 쭉 올려드릴, 글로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좀 이야기 드리면, 제가 부의 바구니 확신하고 두려워할 때 오직 우리가 두려워하던 건 뭐냐? 탐욕인 거예요. 그냥 부의 바구니 확신하고 이십일 년 고점 안 넘어갔으면 그냥 열심히 모으면 됩니다. 비쌀 때 사고 쌀 때 파는 침팬지 되지 말고 수축과 팽창 이론 공부하고, 산이 높으면 골도 깊다, 반대로 골이 깊으면 산도 높다, 이런 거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서 모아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여러분들 가난하고 천하여도 즐거움이 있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고 귀하여도 역시 근심이 있다. 이게 명심보감의 글인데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뭐냐? 아무리 돈이 많아도 우울증에 걸리고 맨날 괴로운 사람은 괴로워요. 왜 그러냐면 공허함이, 자기의 만족이 거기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근데 지금 돈이 없어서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돈이 생겨도 불안합니다. 불행해요. 근데 돈이 없는데 지금 이미 행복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돈이 있어도 행복해. 왜냐면 돈이 없을 때도 행복했으니까. 근데 막 돈이 없어서 하루하루 막 빚 때문에 너무 괴로우면 그건 고통스럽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냥 돈이 없는데 난 지금 행복해. 그냥 뭐 나는 한 달 벌고 먹고 뭐 이렇게만 해도 나 행복해. 나 좋은 옷 안 사도 되고, 근데 난 좋은 옷을 사야지만 행복해. 이러면 결국에 좋은 옷 사도 불행하다는 거야, 나중에. 이게 명심보감이 괜히 있는 얘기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좀 한번 이런 생각 해보시고, 왜냐? 불장에 좀 있으면 여러분들이 돈을 얻을 거니까 그때 만족할지 모르는 어, 근심 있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제가 하랑도반분들과 구독자분들한테 예전에 했던 인생버스, 저도 요새 어, 많은 걸 느끼는데 인생을 살면서 사람들이 많이 스쳐 지나가잖아요. 저도 진짜 좋았던 친구들도 스쳐 지나가고, 아, 시절이 인연이었던가 이런 생각도 하고 스쳐 지나갑니다. 근데 돌아올 사람은 돌아오고 어, 안 돌아올 사람은 안 돌아옵니다. 그거에 억지로 돌아오게 할 수도 없고 그냥 그러려니 두면 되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또 그릇이고 나의 그릇이고 또 인연이고 그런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생버스라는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셨던 글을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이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 투자도 인간관계도 모두 우리가 운전하는 인생이란 버스와 같다. 여러분들 투자나 인간관계 다 비슷하다는 거예요. 인생이란 버스와 같은데 왜 버스냐? 삶이란 것은 버스 운전기사 같은 거다. 우리는 인생이란 버스를 운전하고 있다. 우리가 인생이란 버스 우리 주체적으로 운전하죠. 출발지란 출발, 이제 출발의 차고지의 끝에 차고지 모두 혼자서 시작하고 혼자서 끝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차고지에서 기사님이 혼자 시작해가지고 차고지 끝날 때도 혼자 들어가죠. 승객이 중간에 내고 내리고 타고 하는 거 반복하잖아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은 우리 혼자 태어나서 혼자 죽잖아요. 다 같이 죽지 않잖아요. 보통 뭐 사고가 나서 같이 죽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혼자 갑니다. 그렇죠? 내 삶이란 인생버스 안에서 수많은 승객이 타고 내리기를 반복한다. 우리가 인생이란 버스 운전을 하는데 어, 어릴 때 중학교 때 친구, 고등학교 때 친구 사라지고 사회 친구 사라지고 나 인생 마지막에 만난 친구가 진짜 절친이 되기도 하고 수많은 승객이 타고 내리고 반복해요. 심지어 형제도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고 부모랑도 멀어졌다가 다시 가까워지기도 하고 다 승객으로 내리고 타고 반복하는 거예요.
끝까지 인생이란 버스의 운전대를 잡고 책임지는 사람, 내리지 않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그죠? 처음 차고지 시작도 나고 태어날 때 나고 죽을 때 혼자 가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내 인생에 들어왔다 나가는 승객일 뿐이다. 이거 인정하는 게 크다. 저는 이제 이거를 인정을 하는 때부터 좀 자유로움을 얻었습니다. 정신적으로. 어, 막 친구가 왜 이랬을까? 내 주변 사람이 왜 이렇게 할까? 괴로웠어요. 근데 아, 이 사람하고의 인연은 여기까지구나. 아, 얘는 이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았네. 라고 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물론 괴롭죠. 진짜 오래 알았던 사람이 자꾸 뭐 등에다가 칼 꽂고 뭐 자꾸 헛소리하고 이러면, 그죠? 어떤 승객과 조금 더 친밀했냐의 정도가 있는 거예요. 다 내 인생 버스에 타고 내렸던 승객일 뿐인 거지. 그냥 아, 쟤하고는 어, 이십 대 때 좀 더 친밀했어. 쟤하고는 삼십 대 좀 더 친밀했네. 그냥 어, 좀 더 단골 고객이었네, 버스에. 그냥 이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 그곳에서 우리가 슬퍼할 이유가 없다. 어차피 다 내리니까 차고지에 다 내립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언젠가 모두 내리는 승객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신의 인생 버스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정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도 내리지 않으면 아무도 못한다. 그 뭐냐면 그냥 시간에 따라서 시절 인연을 한 놈이 내리면 한 사람이 또 타고 또 한 분이 내리면 저 놈이 내리고 이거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오는 사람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잡지 마라. 이 얘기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결국 인생버스의 종착지 차고지로 돌아갈 때는 나 홀로 남게 되니 그저 흘러가는 대로 두세요. 그래서 잡으려고 하지도 말고 밀어내려고 하지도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코인 투자로 여러분들이 이제 불장에 돈을 좀 이제 보상, 보물상자 여실 겁니다. 그럼 이제 돈이 들어있을 텐데 그걸로 주변한테 베풀려고 하는 좋은 마음가짐 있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베풀잖아요. 그러면 너 얼마 벌었는데 난 이거 주는 거야? 이런 주변의 가족과 지인이 있을 수 있어요. 친구한테 밥을 샀더니 야, 돈 얼마 벌어서 네가 밥을 자꾸 사? 시기하는 거야. 그래서 있다고 다 있다고 보여주지 말고요. 안다고 다 말하지 말고 없다고 힘들다고 다 말하지 마는 거. 그냥 내가 열 개 갖고 있잖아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커요. 여러분들이. 진짜 믿는 사람은 다 해줘도 돼요. 그 사람은 그릇이 돼 있으니까. 근데 일부 그냥 좀 이제 많이 잘 아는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다 해, 해주잖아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하냐면 더 내려, 내놓으라고 하거나 아니면 너는 어떻길래 나한테 이렇게 해? 나한테 이 정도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채권자의 감옥에 스스로 빠지면서 관계가 멀어져요. 해주고 관계 멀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이 진짜 가까운 뭐 진짜 내가 가까운 사람이다 하는 정도는 여러분들이 당연히 챙겨야죠. 그거 아니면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있는 티 내지 마라. 그냥 코인? 물어보면 너 코인 있었잖아. 불장에 돈 좀 벌었어. 이러면 아, 다 팔았지 미리. 내가 아깝다 나도. 이렇게 하고 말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오늘부터 연기학원을 끊으셔라. 연기학원을 가셔라 라는 좀 이야기 드리고.